오늘은 마태복음 강해설교 172번째 시간으로 선지자들도 이같이, 선지자들도 이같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마태복음 11장 12절을 들어가면서 팔복의 마무리죠. 제일 마무리 표현을 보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그런데 욕먹고 예수 이름 때문에 욕먹고 박해받고 온갖 거짓으로 악한 말을 듣는데 어떻게 기뻐할 수 있죠? 어떻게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죠? 근데 이 말은 단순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는 단순한 얘기가 아니라 이것은 특정한 표현이라고 했어요. 성경에 딱 두 번밖에 안 나오는 아주 특정한 표현. 기뻐하라는 말은 카이로라는 말이고 즐거워하라는 말은 아갈로라는 말인데, 아갈로라는 말 속에는 영화롭게 한다는 말이 들어있다고 그랬어요. 단순히 우리끼리 즐거운 게 아니라 영화롭게 하고, 또 여기는 높이 뛰고 솟아오른다, 스프링처럼 튀어오른다고 그랬죠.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영이 튀어오르는, 주님 높이는 이게 담겨 있어요. 그래서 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는 우리의 감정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을 온전히 높이는 행위인데, 이 단어가 쓰인 곳이 딱 두 군데, 오늘 한 군데 나오고 또 한 군데 어디라고 그랬어요? 요한계시록 19장이라고 그랬죠. 여러분, 요한계시록 19장은 굉장히 특별한데, 우리가 지금 요한계시록을 하루 한장 시간에 보고 있는데 18장까지가 모든 심판과 모든 재앙이 나와요. 18장까지가. 그래서 바벨론이 완전히 무너집니다. 그리고 19장은 새로운 서막이 열려요. 완전히 새로운 서막. 그게 뭐냐? 어린 양의 혼인잔치입니다. 그게 이제 19장이었죠. 한번 볼까요? 요한계시록 19장 7절로 한번 가봅니다. 여기에 오늘의 표현이 똑같이 나와 있어요. 요한계시록 19장 7절. 성경 자, 저 뒤로 가면 이제 성경 거의 끝자락 부분에 요한계시록 19장 7절에 오늘과 똑같은 표현이 나와 있는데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랬죠. 여러분, 요한계시록 3일 동안 공부하고 보시니까 또 새롭죠? 예. 그 전까지는 요한계시록 그러면 이건 뭐지? 그랬는데 아마 여러분 3일 동안 하루 한 장 하시면서 조금 그 마음이 이젠 좀 녹았을 것 같아요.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이게 카이로 아갈로예요. 똑같아요. 표현이 헬라어로 보면 똑같아요. 그럼 거기서 무슨 말인가? 그에게 영광을 돌리자. 그건 누구예요? 어린 양이에요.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뭐예요? 어린 양과 그의 아내인 교회가 이제 완전히 회복되는, 관계가 회복되는, 그 전까지는요 어린 양 예수님은 승리하셨지만 교회는 어떻게 됐어요? 교회는 아직까지 핍박 중에 있었고 아직 고난 가운데 있었어요. 그런데 이 교회가 어린 양의 보좌로 합해지면서 완전한 회복을 이루는 새하늘과 새 땅이 열리는 게 이제 어린 양의 혼인잔치거든요.
그때에 우리가 하는 표현이 뭐냐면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한다는 거예요. 똑같은 표현, 오늘의 본문에 나와 있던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가 똑같이 나와요. 그러니까 뭐냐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은 단순한 의지적인 결단이 아니다. 이것은 마지막 때, 마지막 날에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행위라는 거죠. 그걸 우리가 지금 욕먹고 핍박당하고 박해받는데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지금 상황이 다른데 어떻게 해요? 똑같은 행위를 어떻게 해요? 미리 바라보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에요. 믿음이란 건 뭐냐면 지금 내 상황에 매몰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나는 욕먹고 있고 지금 나는 박해받고 지금 나는 괴롭지만 내가 바라보는 미래는 뭐예요? 어린 양의 혼인잔치인 거예요. 마지막 날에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실 그 일을 바라보기 때문에 나는 어떻게 해요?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주에 우리가 이 말씀을 나누면서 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은 내가 감정의 변화가 아니라 그냥 낙관적이고 그냥 웃기를 좋아해서 웃는 게 아니라 내가 믿음을 가지고 마지막 때에 예수 그리스도가 반드시 이루실 그날을 기뻐하면서 바라보면서 소망하면서 확신하는 것이다. 그래서 결국은 뭐예요? 어린 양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지난주에 나눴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시죠? 네, 기억나시는 줄로 믿고 <laughs> 네, 우린 참 믿음이 좋은 것 같아요. 그죠? 네, 여러분 믿음이 없으면 담임 목사 못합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다 이미 알고 있다. 알고 있지만 아는 체 하지 않을 뿐이다. 예, 괜히 여기서 아는 체를 했다가는 괜히 혼자만 좀 튈 것 같아서 일부러 겸손을 떠신다는 것을 믿지 않으면 도저히 다음 진도를 나갈 수가 없어요. 네, 그렇다고 제가 지난주 설교를 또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laughs> 믿는 마음을 가지고 오늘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말씀 한번 띄워주세요. 자, 이제 오늘 본문을 볼 텐데, 그렇다면 마태복음 5장 12절에 나오는 모순된 점이 하나 나와요. 오늘 그걸 좀 볼 텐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자, 모순점 찾으셨어요? 심각한 모순점 찾으셨어요? 자, 여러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그랬으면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요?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크게 대우를 받았느니라. 이래야 맞죠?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그랬으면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성공하였느니라, 세상에서 높이 들림 받았느니라. 이래야 맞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앞에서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해놓고 뒤에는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를 받았다. <laughs> 이거 앞뒤가 안 맞잖아요. 여러분, 이게 왜 이럴까요? 왜 이런 겁니까? 우리가 기대하는 건 뭐예요? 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아, 그래. 옛날에 선지자들도 지금 이처럼 영광받고 이처럼 높아졌으니 너희들도 까짓것 박해쯤 아무것도 아니야, 이겨. 이렇게 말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말하지 않고 도리어 선지자들도 박해받았어. 그러니까 너희는 기뻐하고 즐거워해. 이거 뭔 소리예요 이게? 그 해법이 어디 있어요? 그 중간에 있어요. 바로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여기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어디서 상 받는 사람들입니까? 예, 여기서 우리 갈등이 밀려오지요. 네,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우리가 바라는 게 여기서 이제 분열되기 때문이죠. 자아 분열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아는 건 뭐예요? 지금까지 배운 말씀은 우리 상은 어디 있어요? 뭐 어디 있긴 어디 있어요? 하늘에 있죠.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예, 이게 우리에게 성경적인 지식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바람은 어디 있습니까? 어디서 받길 바래요? 그렇지, 여기서 받아야지. 하나님 살아계시면 여기서 줘야지, 그죠? 내 직장에서 받아야 되고, 내가 인정받아야 되고, 가정에서도 좀 내가 돈을 이렇게 벌어오는데 아내와 자식들이 나를 전혀 <laughs> 대우하지 않아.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니, 내 가정에서 높임 받고 싶고, 예? 교회에서 내가 나와서 좀 나를 인정해주면 좋겠고, 우리는 이 땅에서 상을 받기 원해요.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이게 자아가 분열되는 거예요. 왜 신앙생활이 힘든가? 왜 교회에 나왔는데 내가 매일매일 기쁘지 않고? 여러분, 성경대로라면 우리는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하시고 십자가에서 예수님 못 박혀 죽으시고 나를 위해 하나님이 죽으셔서 내가 구원받았어요. 어떻게 돼요? 예, 머리에 꽃 꽂고 춤추고 다녀야 돼요, 우리. 성경대로라면, 그게 믿어진다면. 근데 안 그러잖아요, 우리. 여전히 교회 오면서 불만이 있고, 왜 여전히 교회 오면서도 우리는 마음이 편치 않고 여전히 피곤하고, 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이게 하나가 안 돼서 그래요. 아는 것과 믿는 것이 아직 지금 하나가 안 됐어요. <laughs> 지금 아는 것 따로 믿는 것 따로, 내가 사는 것 따로. 그러니까 이게 부조화가 일어나는 거죠. 불일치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점점 점점 여기서 속도 상하고 마음도 상하고 삐지고 그렇게 마음이 생겨요. 서운하기도 하고, 예, 섭섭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기는 믿는데 이 땅에서 상을 못 받으니까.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가 오늘 한 가지 결단을 해야 됩니다. 예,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기쁨을 누리려면요, 이게 만나야 돼요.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이 말씀에 아멘 할 수 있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래요? 전에 있던 선지자들, 여러분 좋아하시죠? 뭐 에스겔, 뭐 이사야 다 좋아하시죠? 네, 그런데 그분들 이제 내일 새벽에 우리가 다룰 건데, 이사야, 에스겔이 하나님 말씀을 증거했잖아요. 자, 몇 명이 들었을까요? 몇 명이나 들었을까요? 어우, 당신이 맞다고 말이야. 당신이 선포하는 말씀이 맞다고. 어우, 당신 이리로 오라고, 내가 당신 식사 대접하겠다고. 누가 몇 명이나 그랬을까요? 이사야에게, 에스겔에게. 네, 한 명도 안 했어요. 한 명도. 다 듣기 싫어하고 귀를 막고 돌 던지고 저걸 죽이자고 그러고 땅 파고 목 베이려고 하고, 한 명도 안 들었다니까요. 단 한 명도. 이사야가 에스겔이 전하는데, 여러분, 그러니까 저는 거기에 비하면 조금 행복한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예, 한 명도 안 듣지는 않잖아요. <laughs> 이렇게 많은 분들이 들어주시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 선지자들이 대우를 못 받았어요. 선지자들이 사람들이 와 하고 막 높여주고 막 정말 TV에 나오고 출연하고 유명해진 게 아니었어요. 이 선지자들이 다 박해받았어요. 다 그러면은 과연 이들은 실패했는가 하는 거예요. 과연 이들은 실패했나? 이들은 과연 그러면 실패자인가? 아니죠. 왜 아니에요? 하늘에서 그들의 상이 크기 때문이에요. 그걸 믿으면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사야와 에스겔은 뭘 바라봤어요? 하늘에 계신 보좌의 하나님을 바라봤어요. 그들이 이 땅을 바라봤다면 그들은요 실패자고요. 그들은 말씀 전하다가 혀 깨물고 죽었을 거예요. 왜 아무도 안 듣는데? 이거 전하면 뭐해? 아무도 안 듣는데. 이사야가 66장을 썼어요. 66장 아무도 안 들어. 에스겔이 그렇게 많이 썼는데 아무도 안 들어. 여러분, 이 정도 되면요, 우리는요 공황장애가 오고 이거는 정말 낙담이 되고 이건 우울증이 오고 우리 어떻게든 해야 돼. 극단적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은 어떻게 살아남았어요? 하늘의 상급을 받기 때문이에요. 왜? 나에게 상 주시는 분이 어디 계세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예요. 하늘 보좌에 내 아버지가 상 주시는 분임을 믿었기 때문에 내 상은 하늘에 있다. 이 땅은 내가 마음을 둘 곳이 아니다라고 하는 확실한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인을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신앙의 위인들을 매우 부러워하잖아요. 부러워는 하는데 닮지는 않아. 여러분, 거기 모순이 있어요. 이들처럼 내가 하나님께 인정받고 싶어 해. 그런데 이들처럼 이 땅에 살고 싶지는 않아. 그게 우리 문제 아니에요? 그게 우리 문제예요. 그러니까 적어도 여러분 일관성은 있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께 칭찬받을 건지 세상에서 높임 받을 건지를 결정하셔야 돼요. 근데 우리는 뭐예요? 둘 다 하고 싶은 거예요. 둘 다 하고 싶어. 하나님께도 영광 받고 싶고 하나님께도 인정받고 싶고 세상에서도 각양 좋은 것 다 받고 싶어. 여러분, 그런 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건 안 돼요. 하늘도 날고 싶고 바다에서도 내 맘대로 헤엄치고 싶고 이 땅에서도 내 맘대로 살고 싶고, 여러분 육해공군을 다 하고 싶지만 그럴 수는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하늘의 상이 크다는 것을 믿는다면 그때부터 해야 될 게 뭐예요? 선지자들이 박해를 받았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한번 우리가 하나하나 짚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과연 그들이 박해받았던 현장은 어땠는가 한번 들어가 보는 거예요. 그리고는 뭘 알아야 되는가? 과연 그들이 박해받지 않았다면 세상은 어떻게 되었을까 생각해야 돼요. 만약 그들이 박해받는 게 두려워서 하나님 말씀을 포기했다면 세상은 어떻게 됐을까? 과연 교회가 존재할 수 있었을까? 과연 신앙이라는 것이 우리까지 전달되었을까? 과연 하나님을 우리가 지금 믿고 있을까? 여러분, 불가능한 일이에요.
선지자들이 아무도 듣지 않지만 선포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의 종이 되었기 때문에 교회가 존재했고 하나님 백성이 존재했고 믿음이 전승됐고 우리까지 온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걸 싫어해. 그럼 어떻게 돼요? 끊어지는 거예요. 신앙이 끊겨요. 왜? 나는 그게 싫으니까. 나는 세상에서 상을 다 받고 싶고, 나는 하늘의 상이 싫고, 나는 그거 기대하고 싶지 않고 지금 이 땅에 다 얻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할 수 없이 에서처럼 단팥죽 한 그릇에 내 장자권을 팔아버리는 거예요. 당장 얻을 수익 얼마 때문에 주일 예배를 포기하는 것이고, 당장 애들 학원 때문에 애들 교회를 신앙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자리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는 뭐라 그래요? 시험 끝나면 교회 보낼게요. 시험 끝나면 다음 시험 있는데요. 중간고사 끝나면 모의고사 보는데요. 그거 끝나면 기말고사 보는데요. 그거 끝나면 다음 학년 올라가는데요. 못 가요, 못 가요. 우리 결정을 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알기로는 하늘의 상급을 바라지만 우리가 삶에서는 이 땅의 상급을 바라니까 안 맞잖아요. 자, 그러면 과연 선지자들이 박해받지 않았으면 어떻게 되었을까 보겠습니다. 미가서 3장으로 갑니다. 구약의 미가서 3장 11절 말씀. 3장 11절에는 과연 이 당시에 이 구약의 선지자들 박해받은 자들 외에 모습들이 어땠는지가 나와 있어요. 미가 3장 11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우두머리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들의 제사장은 삯을 위하여 교훈하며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치면서도. 일단 여기까지 볼게요. 여러분 보세요. 우두머리는 누구냐? 왕입니다. 왕과 관료들입니다. 자, 그리고요, 제사장은 누구예요? 제사 지내는 사람이죠. 그리고 선지자는 누구예요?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이 세 가지가 뭐죠? 구약의 그 유명한 기름 부음 받은 자들입니다. 기름 부음 받아 세우는 세 가지 종류의 사람이 왕과 제사장, 선지자예요. 그럼 이들을 뭐라고 부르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뭐라고 불러요? 메시아라고 부릅니다. 메시아. 메시아를 신약의 언어로 번역한 뭐예요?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이 구약에 지금 이 메시아들이 하는 게 뭐예요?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게 뭐예요? 왕들은 뇌물 받고요. 뇌물 받고 재판해요. 그러니까 구분 재판을 하는 거죠. 억울한 사람이 생기는 거죠. 뇌물이라는 게 무엇이에요? 특정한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나머지는 전부 배제하는 거 아닙니까? 게다가 제사장은 삯을 위하여 교훈해요. 여기 말하는 여러분, 제사장이 삯을 받는 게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런데 삯을 위하여 교훈한다는 말은 뭐예요? 그것은 내가 물질의 눈이 어두워서 역시 잘못된 교훈을 하고 있다는 거죠. 우두머리들이 뇌물 받는 걸 자꾸 편들어주고 그걸 정당화해 주는 거 있는 거죠. 게다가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쳐요. 여러분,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선지자들은 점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은 절대로 점을 치지 않아요. 여기서 말하는 점을 치다라고 하는 단어가 카쌈이라는 단어인데, 카쌈은 뭐냐면 복술자나 술법을 행하는 자들, 마술사들, 무당들이 하는 짓이에요. 절대로 하면 안 돼요. 그런데 이것을 왜 하고 있을까요?
이들이 박해받지 않는 길을 선택한 거예요. 지금 이 우두머리들이 그 왕의 자리에 있을 수 있는 비결이 뭐냐? 뇌물과 타협했기 때문이죠. 여기서 제사장들이 잘못 교훈하고도 살아남는 이유가 뭐예요? 삯을 받기 때문이죠. 선지자들이 점을 치면서도 어떻게 이 일을 하고 있어요? 돈을 지금 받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은요, 뇌물과 삯과 돈, 이 세 가지가 합하면 뭐예요? 물질이에요. 물질이 서로 통하면 다 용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세상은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정치가들이 뇌물 받는 거, 그거 이상하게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입만 열면 거짓말? 당연하지. 뭐 정치가들이 뭐 부동산 투기를 했대. 아이고 그러겠지. 그거 충격 안 받아요. 아무도. 왜? 당연히 그렇게 생각해요. 세상에서는 그게 상식이에요. 제사장이 삯을 받는 게 여러분, 이건 뭐예요? 이거는 삯을 받고 교훈하는 건 뭘까요? 이것도 세상에서는 가능한 일이에요. 충분히. 선지자가 돈을 위하여 점을 치는 거 세상에서 이거 놀라지 않아요. 아, 그거 그럴만하지. 왜? 물질이 있으면 다 용인이 돼요. 자, 그러면서도 이들이 뭐라고 말하는가? 하반절 가겠습니다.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자, 뻔뻔하죠. 이들이 물질을 위해서 박해받는 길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진리를 정하는 길 포기했어요. 공의와 정의는 상실됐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치 여호와를 의뢰하는 것처럼 말하기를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그래요. 즉 여호와가 우리 중에 계시다는 거죠. 여호와는 우리 중에 계시고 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는도다. 재앙은 멀리 떠났다는 거예요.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여기서 당시에 박해받는 참 선지자들은 뭐라고 말했을까요? 이 정반대로 말하면 돼요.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않다는 거죠. 여호와가 우리를 떠났다. 왜? 우리가 범죄했기 때문에. 우리 손은 죄로 가득했기 때문에 여호와는 우리를 떠났고, 또 재앙은요, 재앙이 우리에게 임할 것이다. 지금 임하고 있다 라고 선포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세상이 받아줬겠어요? 세상은 물질을 더 좋아합니다. 하나님 말씀 관심 없어요. 정의와 공의 아무 관심 없어요. 세상은 뇌물과 삯과 돈에 눈이 멀어서 부정에 가득하고 공의와 의를 떠난 자들을 편을 들어줬단 말이에요. 근데 그래서 결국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12절입니다. 이렇게 이어집니다. 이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잘못된 자들, 박해받기를 포기한 메시아들로 말미암아 시온은 갈아엎은 밭이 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의 산은 수풀의 높은 곳이 되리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시온은 갈아엎은 밭이 되었다. 시온이 어디예요? 바로 성전이 있는 곳이죠. 성전이 있는 그 시온이 갈아엎은 밭이 됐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완전히 파괴돼서 완전히 하나도 남지 않고 모든 이 터까지 다 파헤쳐져서 밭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완전한 파괴됐다는 걸 의미하고요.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었다. 예루살렘 성전이 다 그냥 쏟아져서 알아볼 수 없는 큰 무더기가 되어버린 거예요. 게다가 성전의 산은 가장 거룩해야 될 성전의 산이 뭐가 됐어요? 수풀의 높은 곳. 수풀은 사람이 살지 않는다는 얘기죠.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높은 곳이라는 빠마라는 단어가 뭐냐면 빠마는 산당을 말합니다. 이방 신을 섬기는 산당이 되었다는 거예요. 성전의 산이 사람이 들지 않는 이방의 산당이 되어버렸다. 이게 뭐죠? 바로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 메시아가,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박해받기를 포기했을 때 찾아오는 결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돼요? 우리가 무엇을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돼요? 박해받기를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돼요. 네, 박해받기를. 여러분, 이게 두려워서 우리가 물질과 타협하고 돈과 삭과 뇌물에 타협하기 시작하면요, 결국 어떻게 돼요? 우리의 예배는 무너질 거예요. 우리의 믿는 믿음은 산산이 부서질 거예요. 아무것도 남지 않을 거예요. 이곳은 하나님을 섬기는 곳이 아니라 이방의 산당이 될 뿐이라는 거예요. 무시무시한 얘기죠. 여러분, 그렇다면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을까? 이 구약의 시대에 그런 일이 벌어졌다면 과연 예수님 뭐라고 하셨을까? 이것만 보고 오늘 마칩니다. 요한복음 15장 18절로 갑니다. 요한복음 15장 18절, 과연 예수님 뭐라고 하셨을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그러셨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미워하면 이런 가정법이잖아요. 근데 이 가정은요, 여러분, 독특하게도 반드시 일어날 가정입니다. 예, 이 헬라어의 구문은 반드시 일어날 가정. 세상은 너희를 미워할 거야. 미워할 텐데 그거 왜 그러는지 아니? 너희보다 나를 먼저 미워한 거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세상이 코스모스거든요. 여러분, 코스모스가 이 당시 이 로마 시대를 지배하는 헬라 사상에서는요, 굉장히 위대한 이름이에요. 코스모스 그러면 완전한 질서를 말하고요. 이것은 거의 신격화된 이 세상을 말하는 게 이 완전한 질서, 로마의 평화가 세상을 지배한다, 세상은 완벽하다 할 때 쓰는 세상이라는 말이 코스모스예요. 그런데 주님 뭐라고 하세요? 그 헛된 신이 되어버린 그 코스모스가 너희를 미워할 거야. 왜? 세상은 나를 먼저 미워했거든 이라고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19절 이렇게 이어집니다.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자, 코스모스 아까 말했죠. 그 코스모스에 너희는 속해 있지 않다는 거예요. 너희가 코스모스에 속하였으면 코스모스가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다.
그 당시 신격화된 코스모스가 너희를 아마 사랑해 줄 것이다. 너희가 세상에 속했다면. 그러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다. 너희는 코스모스에 속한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의 헛된 신을 버렸어요. 우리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내가 코스모스에서 너희를 끄집어내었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세상에서라는 말은 세상 밖으로 끄집어냈다는 거예요. 너희를 끄집어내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세상에서 미움받으면 기뻐해야 돼요? 슬퍼해야 돼요? 기뻐해야 돼요. 왜? 예수님이 나를 선택했다는 거니까. 내가 세상과 하나가 돼서 세상의 것이 되어버렸으면 세상이 날 미워할 이유가 없어요. 근데 세상이 날 왜 미워합니까? 왜 교회 다닌 것 때문에 핍박받고, 왜 교회 나간다고 욕을 먹고, 왜 교회 다닌다고 내가 한 소리를 듣고, 왜 내가 교회 다닌다고 사람 눈을 흘리면 받아야 되죠? 이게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내가 세상의 법칙, 물질, 돈, 뇌물, 삭슬 따랐다면 그럴 리가 없어요. 그러나 내가 거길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택했기 때문에 미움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이 미워하면, 아, 예수님을 미워했으니 나도 미워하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예수님 나를 선택하셨기 때문에 나를 미워하는 거니까 어떻게 해요? 그때부터 기뻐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선택이란 건 뭐가 따르죠? 선택에는 대가가 따릅니다. 어떤 대가가 있었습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선택했기 때문에 그 대가를 치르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시고 아기로 오셔서 33년을 사시고 우리의 천국복음을 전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끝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어요. 온갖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여러분, 그 십자가가 바로 우리를 선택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가의 절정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가 뭘 바라봐야 돼요? 그냥 예수님 달려있네? 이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나를 선택하셨구나. 어디서? 이 세상 가운데에서. 이미 우상화되어버린, 이미 신격화되어버린 코스모스 사이에서 살아가고 있는 나를 여기에 동화될까봐 예수님이 나를 끄집어내신 거예요. 어떻게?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나를 끄집어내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왜 그분이 고통당했어요? 나를 위해 죽으신 거죠. 나를 위해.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오늘 우리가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는데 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받게 되었는가? 왜 예수님을 위하여 박해받고 욕을 먹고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 때문에 우리가 신앙에 각양 나쁜 말을 듣고 거짓으로 악한 말을 듣는 것이 왜 기뻐하고 즐거워할 일인가? 그것이 바로 십자가에 죽으신 그분의 선택된 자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이기 때문에. 여러분, 십자가에 예수님께 선택받지 못하면요, 부활하신 주님께도 선택받지 못하는 거예요. 세상은 십자가의 주님은 관심이 없어요. 그런데 부활절은 관심을 가져요. 왜? 그건 좋은 것 같으니까. 그런데 여러분, 십자가가 없으면요, 부활도 없습니다.
부활을 기뻐하려면 반드시 뭐가 필요합니까? 십자가를 거쳐야 되고요, 예수님이 나를 선택하셨음을 우리가 알고 믿고 고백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십자가를 고백하는 이유는, 이 고난주간에 십자가를 찬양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내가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는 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바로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를 가진 그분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모든 것을 주장하지 않고 낮아지고 낮아져서 결국 죽으셨어요. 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고통받으시고 버림받으시고 외면당하시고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나를 세상에서 건져내신 분, 그분은 나를 선택해 주신 분, 그분은 나를 예수의 십자가를 통과하여 부활에 이르도록 나를 지금 사랑해 주시는 분임을 이 시간 우리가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욕먹는 것을 기뻐하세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괴로움 당하는 것을 마땅하게 여기세요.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세요. 그럼 반드시 이 어려움의 때를 견딜 힘을 하나님이 주시고 마침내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그리고 부활을 기뻐할 수 있는 하나님의 넉넉한 승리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